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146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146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46편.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시편 146편도 찬양시입니다. 여러분 참 이 아름다운 찬양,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려다. 여러분 정말 우리 영혼이 찬양하고 우리의 삶의 하루하루에 정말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아름다운 찬양의 삶이 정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러면 왜 찬양할 것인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마라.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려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시편 146편 특별히 약자와 의인의 하나님. 여러분, 인생이 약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내 삶이 힘들고 무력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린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바라봅니까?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귀인들, 내가 생각하기에, 사람이 생각하기에 아주 인기나 있고 좀 도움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의지하지 마라. 도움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라. 사람을 가리켜 하나님은 도움이 없어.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려다. 여러분, 정말 우리 인간 중에 생각해 볼 때는 야, 저 사람 나 도와줄 것 같지? 안 도와줘요. 저는 목회하면서 참 많이 재미있는 것은 좀 쉽게 말해서 어떤 분이 나름대로 재력도 있고 뭐도 있고 아주 뭐 그런 얘기가 많이 들리면 인간인지라 참 교회가 힘들고 그럴 때 제가 아니 개척 초반에는 야, 저 사람 좀 교회에 좀 도움되지 않을까? 근데 100%는 아니지만 열에 아홉은 도움 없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 종민아, 사람 의지하지 마. 종민아, 사람 믿지 마. 종민아, 사람에게 기대하지 마. 오늘 이 말씀처럼, 그렇죠? 귀인들을 의지하지 마라. <laughs> 여러분 인생 속에 어떤 힘들고 어려워서 무엇인가를 쩔쩔맬 때 절대 도와줄 것 같은 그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도울 힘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기대하지도 마십시오. 왜? 그들은 호흡이 끊어지면 당일로 흐르더라서 그냥 그들의 생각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인간의 마음, 조석지변이라잖아요. 아침 저녁 바뀌는 마음이 인간의 마음이에요. 도와줄 마음 먹었다가 집에 들어가면서 생각하면 도움 다 버리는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거 인생을 좀 길게 살아본, 조금 길게 살아보면 다 아는 마음 아닙니까? 저는 목회를 통해서 참 많이 배웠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야, 기대하지 마. 그러면 누가 도움을 줄까요? 이거예요. 야곱이 하나님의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습니다. 약자를 도우시는 분, 힘든 무기력자를 도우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에게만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아, 정말 이게 얼마큼 놀라우신 하나님이신지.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나요? 그렇죠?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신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 피곤한 자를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는 나그네를 보호하시며 고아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신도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약한 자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가장 약할 때 그때 하나님은 백이 되어 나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가장 끝까지 돌파할 것이 뭐냐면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께만 소망 두고 하나님의 도움만 받고 모든 인생을 뚫어나가는 믿음, 여기까지를 우리 믿음의 행진으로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요 오늘도 다스리는 주권자 하나님. 그것뿐이 아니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억울한 사람을 정의로 심판하신 주린 자에게 목을 그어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며 맹인들의 눈을 여시고 비견 자를 일으키시며 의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렇죠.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뭡니까? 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사야 예언된 말씀을 다 펴시면서 했을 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나를 보내사 내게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케 함, 이 놀라운 말씀을 선포하셨으며 그 주님의 사역이거든요. 근데 바로 우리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약하기에 은혜가 더 있어요. 힘들기에 사랑이 더 있어요. 어렵기에 주의 도우심이 더 있어요. 정말 막막하기에 주의 역사함의 기적이 있어요. 여러분이 정말 피곤해질 때 여러분의 무릎을 일으켜 세우신 분이고, 깜깜해서 앞을 보지 못할 때 여러분의 눈을 열어버리신 분이시고, 여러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뿐이 아니죠. 여호와 나그네를 보호하시며 고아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의 길은 굳게 하시는 분. 여러분, 하나님은 나그네를 보호, 약자를 보호하세요. 그리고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고아 과부를 붙드십니다. 그러나 악인의 길은 절대 올곧게 않고 굽어머 멸망의 길로 돌려버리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시편 기자 말합니까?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고 내 하나님은 대대 통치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시온의 하나님이 영원히 다스리시고 이 하나님이 대대 통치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다스림과 대대 통치하심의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십니다. 세상이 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강합니다. 세상이 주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역사의 주권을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사랑의 아버지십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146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